이렇게 들어가면 끝이야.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 끝이라고. 여기냐 집?
예, 형 오늘 뭐 많네?
아이씨, 추석이잖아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. 아, 추석 선물 갖다 주는 거지. 이것만 좀 들어줘. 어우, 너무 선물이니까.
형 뭔데 이렇게 무거워?
야, 이 옷은 뭐냐 근데 이거는?
형 그거 구독자 선물로 줄 거니까 시청자분한테 한마디만 해줘.
어. 구독자 몇 명 줄 테니까 보세요. 아시죠? 이거 한 두 번 빨면은 이거 쭈글쭈글해져. 이거 사실 요렇게 이렇게 돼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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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니까. 두 번 빨. <laughs>
댓글 몇 개 읽어보고 대답만 해줘.
용명형 대가리에 팬티 고무줄은 왜 맨날 하는 거예요? 이게 대가리 하는 게 팬티 고무줄이 아니라요. 제가 직접 이거 만든 겁니다. 잠깐 주간 이상준 이 새끼, 이 새끼가 장독대도 아니고 머리에 그게 뭐냐 맨날. 야, 너나 잘해. 너 맨날 그 여자 만나고 돌아다니잖아. 아무튼 우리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 여러분들 그 굉장히 핫한 인물, 한 명은 핫한데 한 명은 핫하지가 않아요. 한 명은 그 미키 광수라고 그래가지고 그 코빅에서 계속 징만 치는 애 있어요. 사실 그 편집해가지고 그냥 붙이기만 하면 되는데 굳이 자기가 와서 계속 징만 친다 그래가지고 아, 코빅 내에서도 곧 조만간 잘릴 위기가 있는 애고.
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인기 개그맨 미키 광수입니다. 아, 여기 또 그 저를 찍으러 왔는데 원래 제 유튜브 스타일로 소주, 커피, 몰카.
가자 그냥. 사실 광수 만나봐야 그렇게 조회수 많이 나오지도 않아.
내 채널에서 검증이 된 거거든요. 내 채널에서 빵 터진 것만 지금 가지고 온 거예요. 제가 이제 여포 육체 제갈량의 두뇌입니다, 여러분들.
아, 시끄러.
근데
너한테 필요한 것만 줄 거야.
어.
와.
어, 야해, 더러워. 다시 먹으자.
뭐라고?
야하다고?
뭐가 더러워?
앉아 빨리.
아니, 별 애드립 없으면 앉아요. <laughs> 아니 지금 아니 큰 웃음도 없는데 일단 일어나고 보더라고. 근데 이게 안 잡아주면은 굉장히 무한한 상.
아니, 뭐라 했어?
아, 아니 지금 카메라 돌고 있는 거예요?
형 자기소개 한번 해주고
어?
아니, 아니 지금 장난하냐고.
시작해.
야, 이거 전기잖아.
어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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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수야!
지금 가짜인 게 티가 났잖아요. 이게 건전지 집어넣을까요 지금? 건...
야, 내가 살렸잖아. 그냥 하면 되지.
거, 아니 잠깐만 있어봐.
그냥 와.
아이.
자, 여러분들은 용명이 오다 주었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. 아, 난 벗어야겠다. 이거 너무 더워. 어우.
어, 더러워 앞에.
어, 되, 되는지 안 되는지만 확인만 할게요. 오! <laughs> 오, 씨.
야, 야, 이거 방송 안 돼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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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지 안 되, 야!
야, 이거 씹어라. 야, 야, 이거는 씹어라. 야, 사람!
아니, 되는지 안 되는지만.
야, 사람을 튀겨 죽이는 건데.
아니, 그러니까, 아, 우리 집에서 자꾸.
자, 우리 광수 씨 저기 앞에 보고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인기 개그맨 미키
니네 집은 나 처음 와본다. 걔가 그렇게 했어도.
어. 아니 저가 여기 이사 온 지 연남동에 산 지는
알아. 꽤 오래됐잖아. 추석 잘 보냈지?
네.
어. 그래, 열심히 잘했다, 광수야.
유튜브 얘기도 막 물어보고 해. 그냥 아무렇게나 떠들어도 돼.
응. 광수야, 너 지금
네. 아니 근데 이럴 거면은 너가 엠씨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 아바타야 뭐야 이거?
그렇게 계속 찍었어, 광수야.
아 그래?
응. 광수야, 뭐 손님 왔는데 음료수 이런 거 없냐?
예?
물이나 이런 거.
한 번에 한 개만 시키라고 에어컨 틀라 그러고 자꾸.
어, 알았어. 아, 에어컨도 틀어.
오빠 몰카 찍으려고 이거 봐봐 커피.
아, 술이지 저거?
뭐야 그거?
어?
이상준.
또 시대 또 시대.
그 비아그라예요. <laughs> 아 그걸 왜 먹어?
형, 둘이 알고 지낸 지 몇 년이야?
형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현역 생활을 하는 거잖아요 지금.
너는 현역 생활은 아니지. 맨날 직만 치고 있는데 무슨 현역 생활이야. 그건 현역 생활이 아니지. 근데 넌 왜 코너를 안 짜냐? 코너를 왜 안 짜는 거야? 내가 저번에 한번 짜냐고 물어보니까 짜지도 않더만.
지금 뭐 나 뭐라고 온 거야 지금?
아니, 광수 네가 싸움에서는, 개그맨 싸움에서는 일 등 아니냐? 아, 연 통틀어서 연예인.
아니 그러면 형이 봤을 때는 어, 어, 어때요?
어. 옛날에 아이돌 했던 그 최재성 그 좀 배우.
여명의 눈동자?
어, 여명규가 최재성 그분이 싸움.
아니 언제적 <laughs>
근데 실제로 이런 싸움하면 한 방에 가긴 가죠. 이런 애들은 뭐 등치가 뭐 등치.
누가 한 방에 간다? 형한테 내가 한 방에 간다고?
광수야, 넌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 끝이야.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 끝이라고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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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니
또 여자친구는 지금 없습니다.
여자친구는?
예.
아, 없어. 자, 그리고 광수야, 그러면 결혼을 언제 할 생각이야?
아, 여자친구가 없다니까요 지금.
아니, 그러니까 만나면 바로 만나면 언제 할 생각이야?
예? 그런 거를 모르죠. 저도 만나봐야지 아는 거지.
이게 언젠가 만날 수 있을 거 아니야. 어떻게 따져보면.
말이 심하네 진짜.
이케아에서 샀어?
<laughs>
<laughs> 여러분들은 용명 이오다 주었다를 보고 계십니다. 자, 광수야, 네가 또 앨범을 앨범을 냈잖아.
예. 아니 그러니까 아니, 아니 그러니까 예.
얘가 앨범을 냈어요. 랩을 또 굉장히 잘해요. 연남 갱스터라고.
네네네.
멜론에 실제로 얘 인스타 일 등을 한 걸 또 올렸어요. 일 등 했었잖아.
그때 당시에 아 그때 이제 비티에스 방탄소년단 니
그때 상대 라이벌 음악이 뭐였지?
그거 실시간 아니라 검색 차트잖아.
이제 아 그러니까 실시간 검색 차트.
아, 그럼 그거 다 틀려?
어쨌든 실시간 검색 차트.
야, 그러면은 완전 허위네. 실시간이라 검색했더니 틀리면 그걸 왜 그렇게 올리냐?
형 중고차 딜러 한 적 있죠?
어.
그때 허위 매물 엄청 많이 나왔었어요.
야, 그거 하지 마. 구독자 몇 명 줄 테니까 보세요. 아시죠?
그 연남 갱스타 삼 집 캠핑 가자가 아마 조만간에 나올 거예요.
음.
네.
삼 집?
예, 예,
음, 일 집, 이 집은 이미 냈어?
예. 뭐, 예, 예.
근데 지금 벌써 삼 집이 나왔어? 어, 그러면 이 저작권이나 이런 것도 많이.
저작권료가 저번 분기에 오천팔백 원 정도 들어와가지고 그
그러니까 아니 일 년에 삼만 원도 안 되네 그러면?
그렇죠, 그렇죠.
저작권료가?
예, 예.
김용명도 랩 좀 하잖아.
사실 랩은 광수 이런 애들은 내 축에도 못 끼지 사실.
예.
왜냐면 아니 이거 진짜 농담이 아니라 랩으로 이미 이미 명성이 났잖아.
예. 예.
아니,
아, 그래서 내보다 랩을 더 잘한다고?
잘하지 훨씬.
아, 그러면 형 보여주세요. 그럼 형이 제일 자신 있는 거.
Verse 있나? Verse?
자, 랩 해봐.
지금 이게 엠알이야?
예, 예, 엠알.
엠알이야? 엠알? 아, 아 엠알 아니네. 아, 그 쇼미더머니 세븐에 나온 verse 내가 진짜 좋아하는 verse 있는데 넉살이 했던 그 verse 있거든?
아니 제목을 얘기하라고. verse는 가사잖아. verse는 가사라고.
그 자체를 아예
Verse랑 비트랑 똑같은 말 아니야?
아씨 말이야?
비트박스로.
잠깐만, 잠깐, 우리 엄마도 안 하는 욕을 잠깐만. 아니, 아니 잠깐만, 우리 엄마도 안 하는 욕을.
형, 형, 형!
어?
카메라 동선 벗어난데 일로 오세요.
아, 그래?
<laughs>
아니 제목을 얘기하라고.
몰라 그 제목 나 뭔지.
아, 내가 그러면 비트, 비트를 해줄게요.
아 여기에 있나? 잠깐만.
비트박스를 해줄게요.
저, 저쪽 대고 저쪽 대고.
아,
나는 오늘 광수 집에서.
예.
야.
<laughs> 끝났어요.
아, 뒤에 좀 더 있는데.
아, 내 비트는 여기까지예요.
아 여기까지야.
예.
광수야 근데 광수랑 이렇게 집에 와서 이 얘기 본 지가 거의 처음인 것 같다.
<laughs> 예. 그러니까요.
그치?
이제 그럼 자주 오실 거죠?
아니 자주 올 때는 못 돼 여기가.
왜요, 왜?
엘리베이터 없지.
예.
에어컨도 보통 이 거실에 하나 있는데 그것도 없지.
예. 아, 에어컨이 선물이구나, 그러면.
그... 아 선물 너 얘기 잘했다. 그래, 그래서 그래서 내가 선물 갖고 왔다.
<laughs> 아니, 예.
야 이거 갖고 오느라고 얼마나 힘든데. 어휴 광수야, 너 집에 밥 같은 거 잘해 먹냐?
와. 밥, 아, 쌀이에요?
먹어 안 먹어? 아니 그러니까 선물 줄 때까지는 아직 가만히 있어봐.
예.
집에서 뭐를 많이 해 먹어?
저는, 예.
라면 뭐 이런 거? 너 많이 이럴수록 많이 챙겨 먹어야 돼.
예, 예.
됐다.
현미밥이었으면 좋겠다. 잡곡밥이든.
뭐라고?
흰쌀밥은 살이 좀 찌니까.
<laughs> 야 광수야, 너 이걸로 맛있게 해 먹어라.
와.
알았지? 광수 너밖에 없다 그래도.
시멘트?
이게 광수야, 어, 야, 광수야,
너 깜짝 나. 야, 이거, 이거.
광수야, 이십 킬로그램.
아, 깜짝이야.
너는 이게 내가 쌀로 몰아갔지만 네가 앞으로 연예인 생활 쫙 하면서 어, 딱 딱딱하게 굳으라고 그래서 내가 너한테 이 쌍곰, 쌍곰 시멘트면은 물 이만큼만 넣어도 이거 엄청 장난 아니야.
예. 탄탄하게 가라고? 어. 어.
너 그리고 아까 내가 화장실 얼핏 봤는데 밑에 타일 두 개가 깨져 있더라고. 그걸 까가지고 이걸 덮은 게 훨씬 낫지.
음.
그렇지.
너는 이걸 쌀로 생각했어 그러면?
나는 최하 흰 쌀이라고 생각했어.
아, 최상은 뭐였어?
오국밥. <laughs>
연예계도 딱딱하게 오래 가라는 의미로.
그러면 이거 포대기도 주는 거예요?
아, 이거는 또 다른 게스트 할 때 써야 돼서 어, 어, 요거는 네가 비닐봉지에 따로 넣어놔서.
아, 포대기는 아, 주는 거 아니고? 차라리 포대기를 날 주고 이걸 다른 게스트한테 주는 게 낫지.
아, 무거워서 가기 힘들어.
아, 그래요? 알겠어.
어, 그러니까 시키는 것만 하자, 광수야.
음.
미안하다. 이렇게 해서 너 줄라니까 내 이름을 해놓고. 광수 아무튼 이렇게 만나서 반가웠다. 그래도 또 이런 의미가 어디냐, 광수야. 그지? 구독과 좋아요 그거 있잖아, 너 하는 거.
어.
그거 한번 해줘.
구독과 좋아요 뿌잉뿌잉.
알람 설정까지 꼬잉꼬잉 그거 한번 해줘.
그 형이 해요 그러면.
시.
형 내 거 구독했어요 내 채널?
니 거 구독한 지 지금 언제 했는데 내가 부...
알람 설정까지 뿌잉뿌잉. <laughs>
자, 구독자 이벤트로 이 옷을 드리겠습니다.
벌칙.
연마하 하 하트 브레이크. 연마하 하 하트 브레이크.